사랑합니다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이 좀 차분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이런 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초급반 세 가지를 했습니다. 그렇죠? 뭐 했습니까? 본문에 나타난 예, 하나님을 찾아봤습니다. 본문에 하나님이 보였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본문에 여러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그 단어들 속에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뭐였습니까? 솔직하라였습니다. 그렇죠? 솔직해야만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어, 솔직하라는 뭐부터 시작이 됩니까? 에이, 목사님, 하나님 음성이 진짜 들려요? 에, 요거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laughs> 뭐 들려요? 그냥 목사님 생각이지. 예, 그런 거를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내가 진짜 들리면, 어? 이게 뭐지? 이렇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하고 솔직하게 해보고, 에이, 거짓말 하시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 성경에 보면 에이, 거짓말 하시네 하는 사람이 한 명 나오는데, 에, 그 사람이 다메섹이라는 곳에서 에, 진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예, 바울입니다. 그렇죠? 옛날에 사울. 사울이 다메섹을 갑니다. 절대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예수님의 추종자들을 잡으러 갑니다. 그때 어떻게 했죠? 절대 하나님이지 않을 것 같은 분이 하늘에서 음성을 아, 들려줍니다. 뭐라 얘기합니까? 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예. 절대 그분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말을 할 수 없는데 들린 겁니다. 예. 솔직해야 되죠. 사울은 솔직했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고 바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열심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문단 나누기입니다. 문단 나누기. 이 문단 나누기의 핵심은 의미를 알고 의미를 파악하고 이제 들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초급반이 아닙니다. 뭐 중급반입니다. 예, 왜냐하면 의미를 알고 하기 때문에. 그 초급반의 세 가지는 뭐, 예, 아무 의미를 몰라도 돼요. 그냥 하면 돼요. 근데 이것은 의미를 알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의미 파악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네 가지, 그렇죠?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 그 다음에 단어, 솔직하라, 문단 나누기. 이 모든 것을 왜 하는 겁니까? 안 들리니까.
안 들리니까 온갖 방법을 다 해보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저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 이게 필요가 없죠. 왜? 저는 십 분 안에 들리니까. 예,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니까. 근데 옛날에 윤한석 목사는 안 들리니까, 안 들리니까 너무 여러 가지 아홉 가지 방법을 찾아낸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려고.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나중에는 뭐 이 아홉 가지 방법을 다 던져버리면 됩니다. 왜? 잘 들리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리니까. 아시겠죠? 자, 오늘은 본문을 전체를 보고 여러분들이랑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읽으면서 어떻게 문단을 나누고 의미 파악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것도 뭐 십 분 안에 하는 겁니다. 십 분 안에. 예, 길게 하지 않습니다. 십 분 안에 우리는 모든 걸 끝낼 수 있습니다. 자, 팔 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르는 거죠. 누가요? 베드로가 성도들을 부르는 겁니다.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 하나님에게는 뭐, 예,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시간의 개념과는 다르다. 그 말을 한 것입니다. 구 절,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아이 약속, 기도, 이게 응답이 너무 늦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응답이 느리다기보다는 뭐죠? 우리의 죄, 우리의 죄됨 때문에 오래 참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 개념이 다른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나, 자, 십 절에 십 절, 그러나 밑줄 짝. 예, 왜? 이게 역접인데, 음, 접속사죠. 변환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문단을 나누는데 뭐 진짜 우리가 어떤 문단 덩어리를 하는 게 아니라 방향이 전환이 되면, 아, 앞에까지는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른 시간대를 생각하고 사시는구나, 그걸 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다고요? 예, 십 절부터는 다른 내용이 나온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녹아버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일은 드러날 것입니다. 자, 마지막 때를 얘기합니다. 마지막 때가 어떤 것 같습니까? 고요합니까? 고요하지 않다는 거죠. 굉장히 시끄럽게 모든 것이 드러나는 내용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팔 절과 구 절 하나로 묶고 이 십 절을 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문단을 나눕니다. 십일 절, 이렇게 모든 것이 녹아버릴 터인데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자, 제가 왜 나눴을까요? 이것은 예, 다시 질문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시간은 이런데, 그래서 종말이 오는데, 그럼 니는 어떻게 할 건데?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데? 라고 베드로가 다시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 때문에 전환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늘 본문을 세 덩어리로 나눈 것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의미를 파악하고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전환을 저하고 똑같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두 개로 나눠도 되고 한 덩어리로 봐도 됩니다. 어쨌든 자기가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잘 듣는 방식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은 거룩한 행실과 거룩, 경건한 삶 속에서 십이 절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그날을 앞당기도록 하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건 질문이 아니죠. 예, 더 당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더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그날에 하늘은 불타서 없어지고 원소들은 타서 녹아 버릴 것입니다. 십삼 절. 그러나 역접이 나왔죠. 그러나 저는 예, 요걸 한 덩어리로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접속사나 의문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때 전환이 일어나서 문단을 나누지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왜? 목적은 의미 파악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러나는 한 덩어리로 묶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따라 정의가 깃들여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이 세 덩어리로 나눠서 이것을 보았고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한석아, 너는 종말의 때를, 마지막 날을 기다리는 목사가 되어라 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고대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항상 묵상하겠죠. 그리고 그 일 때문에 예, 모든 것이 통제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요? 예, 이 마지막 날에 이 소란스럽고 모든 것이 드러날 그 날을 알리고 묵상하고 기다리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들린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그 음성이 들릴 때까지 정말 기도하면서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